사랑이 피어난 하츄핑 타임! 마음을 채우는 사랑의 프린세스 플로라 하트! 루시, 플로라 루시 변신!
<clears throat> 네, 네, 문제 그 장면이에요. 이, 아, 아까 앞에서 보신 듯이 무조건 뺏긴 건 아니고 같은 회사일 뿐이다. 예. 근데 저희 친구들 있고 또 하, 뭐 티니핑 미니특공대 같은 회사 아니라고 얘기를 한번 했거든요. 이게 왜 같은 회사인지 한번 봅시다. 자, 이, 자, 자, 이거는 반짝반짝 반짝반짝 캐치티니핑의 십구 화입니다. 준의 비평이에요. 아, 토끼 보이죠, 여기. 네, 다음에 문제 그 장면. 야, 이게 아무리 콜라보를 해도 이게 어차피 이 년 전이에요. 그리고 이건 임직군의 애니멀 어쩌고저쩌고 그 장면이거든요. 예. 어저 어쩌고 저쩌고 어쨌든 그 장면이거든요. 어차피 콜라보를 했어도 같이 해야 될 거 아니야. 같은 연도에. 근데 이렇게 늦게 한다는 건 좀 아니죠. 그래가지고 좀 Easter egg 정도 일해보겠어요. 근데 또 문제 그 장면 또 갑시다. 제가 보시죠.
웬 선물이?
섬에 같이 왔어요.
아무튼 다 고마워.
아, 그리고 제가, 그리고 제가 말할 게 있는데, 저, 저 빨간색 입은 소년, 딱 봐 둘이서 온 팀 아파트. 네, 문제 그 장면이, 이건, 이건 조금, 야, 딱 봐도, 네, 보이시죠? 아, 보이시죠? 볼트의 그겁니다. 예, 메카. 이거는 다들 회사라 보실 수 있죠. 근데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좀만 더 가보시면, 자, 여기서 아이가 신나게 놀고 있죠. 아주 놀다가 알 쏟아서 캐치티니핑입니다. 팔 화. 마, 문제 그 장면 또 미니특공대, 근데 이건 좀 달라요. 다음 편, 다음 편 이거는 이제 이제 브이레인저스입니다. 샤크죠. 아야, 이게 아초피 콜라보라고 해도 야, 이거 좀 아니지 않아요. 이거 좀, 누, 좀 있어, 이거 좀. 이. 야, 브이레인저스. 네, 좀만 더 가보죠. 여기다가 이래서 브이레인저스가 좀 망, 아니, 음, 자, 다시 보시죠.
고쳐줄 테.
자, 이걸 보세요. 자, 이, 이 무조건 브이레인저스군요. 다시 볼게요.
고쳐.
아, 좀 이렇게 됐어요, 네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, 그 다음에 이제 미니특공대 편으로 가봅시다. 자, 이것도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야. 아, 보... 자, 여기 보시면, 이 치즈티비 일 기의 그 노란 머리, 네, 치마, 그 핑크색 이해를 하는데, 왕관까지 그대로 베꼈네요. 이래서, 이래서, 같은 회사다. 그리고 위시켓은, 위시켓은 미니특공대 회사다. 예, 결론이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럼 끝!